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류야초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이곳에는 지금 초여름 더위가 성큼 다가온 듯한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은 이십팔 도, 습도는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후덥지근한 공기가 느껴집니다. 안 덥다가 갑자기 날씨가 어제부터 이, 이어지는 습한 날씨 때문에 그랬는지 지금 마치 비가 곧 쏟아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느껴집니다. 온 등에 땀이 줄줄 흐릅니다. 그 때문인지 개들도 지금 오늘따라 더위를 많이 타는 모습입니다. 지금 견사 안을 비추고 있는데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견사 쪽으로 가니까 이 녀석들이 산책을 가는가 싶어서 저를 따라서 움직이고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보는데도 이렇게 며칠 만에 보는 듯이 저를 반겨주니까 참 고맙게 느껴집니다. 이놈들은 이렇게 제가 좋아서 제 주위에 서로 있으려고 이렇게 머리를 들이밀고 있습니다. 고마워서 주머니에 있는 육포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산이, 가람아, 범아, 요놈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닭가슴살, 육포, 라면 제일 좋아합니다. 가람이, 범이, 산이 먹는 것을 한번 뺏어 보겠습니다. 이리네, 이리네, 뱉었습니다. <laughs> 먹어라. 가람이도 주고 한번 뺏어 보겠습니다. 가람이 먹어. 이리네, 이리내라. 가람이 삼켜봤습니다. <laughs> 씹도 안 하고 삼켰습니다. 이야, 참 가람이 대단하다. 범이, 이리 와, 이리 와. 저 눈치채고 안 뺏기려고 갔습니다. 산이 먹으면 또 뺏들까 싶어가지고 안 먹으려 하잖아요. 먹어라. 이리네. 산이 바로 뱉어버렸습니다. 먹어라. 미안해. 먹어라. 이제 안 뺏들게. 먹어라. 먹어라. 안 뺏을게. 먹어. 먹어라. 산아 먹어라. 옳지.
가람이, 가람이 한 번 더 뺏어 볼게요. 이리네. 안 주죠. <laughs> 또 삼켰습니다. 씹도 않고 먹으니까 그렇지. 가람이 다시 먹고 있네요. 방금 제가 개들이 가장 좋아하는 간식인 육포를 주고 제가 손을 내밀어서 그것을 뺏어간다면 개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봤습니다. 진돗개는 절대 물지 않습니다. 그게 진돗개입니다. 진돗개한테 주인이라는 존재는 단순한 보호자가 아닙니다. 진돗개에게 주인은 신입니다. 그만큼 절대적인 존재이고 복종의 대상이라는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개가 누구 혈통이고 또 어떤 족보에서 나왔으며 또 순종이니 혈통이니 외모가 어떻느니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그 부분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진돗개는 외모나 혈통이 아니라 기질과 품성으로 증명되어야 진돗개라는 말입니다. 결과로 말해야 합니다. 진돗개는 속의 충성심과 자제력이 겉모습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지금 산이가 땅을 파고 있네요. 왜 땅을 파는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땅을 파는 이유는 날이 더우니까 저기 땅을 파면은 땅이 축축하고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땅을 파고 저기 누워서 더위를 식히려고 그러는 겁니다. 진돗개들은 이처럼 아주 환경에 적응을 기가 막히게 할 줄 아는 그런 견종입니다. 이놈들은 땅 파는 데는 도사입니다. 도사. 잘 팝니다. 산아, 그만 파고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아까 이야기하던 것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만약에 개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를 주고 밥그릇에 얼굴을 박고 지금 개가 먹고 있는데 주인이 손을 넣었을 때 으르렁거린다. 그건 진돗개가 아닙니다. 그런 개들 많거든요. 진짜 진돗개는 아무리 맛있는 것을 먹다가도 주인이 손이 가면은 물러납니다. 기다리고 또는 주인이 먹으라고 하는지 먹지 말라고 하는지 주인의 의중을 살필 줄 압니다.
그거는 훈련시켜서 그렇게 하는 개들도 있지만은 진돗개는 훈련시킨 게 아니고 본능적으로 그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말하는 진돗개의 품성입니다. 신뢰와 충성, 절제와 분별력, 이런 것들이 뿌리처럼 그 본능 안에 박혀 있어야 비로소 진돗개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것입니다. 진돗개는 외모가 아니라 야성미를 가지고 있되 주인과의 관계 속에서 진짜임을 증명해야 합니다. 지금 뻐꾸기 한 마리가 우렁찬 소리를 내고 울고 있네요. 뻐꾹 뻐꾹 하고 울고 있는데, 저는 저 소리를 들으면은 이 숲속에 시계 소리 같습니다. 우리 시계도 왜 뻐꾹 하고 이렇게 우는 시계 있잖아요. 뻐꾸기가 우는 것은 이제 한여름이 다가왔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시계보다도 더 정확한 이 계절의 증인이 많습니다. 뻐꾸기 소리, 그리고 저만 바라보는 개들이 있어서 또 하나의 멋진 장면으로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눈을 감고 조용히 평상에 누워 있어 보면은요, 참 많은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들은 이 자연의 이러한 소리를 하루에 몇 가지나 들으십니까? 눈을 감고 가만히 있어 보면은 평상시에 듣지 못하는 온갖 소리, 바람 소리, 또 풀벌레 소리 하나까지 다 들립니다. 참 이 영상에서는 어떤 배경음악이 이런 소리라서 저는 참 좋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건네주는 그런 인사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유난히 덥네요. 사람보다 이 자연을 더 잘 알고 사람보다 더 자연과 잘 어울릴 줄 아는 개들이라서 그런지 산이도 이렇게 땅을 파고 시원한 땅바닥에 배를 대고 누워 있다가 지금 이렇게 혓바닥을 길게 내고 속에 있는 열을 헤헤헤헤헤 거리면서 바깥으로 지금 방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가람이도 아까 산이가 파놓은 땅에 배를 대고 엎드려서 이렇게 체열을 시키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다미가 그동안 발정기라서 따로 격리를 시켜놨는데 다미부터 오늘은 먼저 산책을 시켜줌으로써 좀 답답했을 건데 그 마음을 좀 위로해 주려고 합니다. 바깥에 다미를 데리고 나가서 흙냄새도 맡고 또 용변도 보고 주인 발걸음 소리도 들으면서 다미하고 단둘이 걷는 시간을 좀 가지고 나머지 녀석들도 따로 산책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개들이 산책 가는가 싶어서 저를 기다렸다가 조금 실망하는 모습이네요. 좀 기다려라. 너희도 바로 시켜줄게. 그 산책은 오래 시켜줄 굳이 필요는 없습니다. 한 십오 분, 이십 분만 산책을 시켜줘도 충분합니다. 다미하고 좀 산책을 좀 나가고 있습니다. 산책은 굳이 오래 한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범이 저거 또 깽깽거린다 저거. 기다려라. 갔다 올게. 제가 그제 치아를 한 세 개 뺐습니다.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누워있다가 오늘 산책을 못 시켜주는데 지금이라도 산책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이가 드니까 하나하나 이제 고장이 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발음이 조금 어눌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려견을 키우는 분들이시라면은 누구나 특히 여름철에 야외 산책이 망설여지고 두려워지는 이유를 잘 아실 겁니다. 바로 진드기 때문입니다. 저도 산책 한번 다녀오면은 양말부터 그리고 속옷까지 바로 갔다 오자마자 탈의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샤워를 합니다. 산책 잠시 다녀오면은 개의 털 사이로 진드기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드글드글이라는 표현이 맞겠죠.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그 모습을 보면은 산책 가는 게 참 싫어지기도 하고 개들의 또 건강을 내가 도리어 해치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뭐 산책은 안 나갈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용변도 시켜야 되고 산책 안 나가면은 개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습니다.
산책을 안 시켜주면은 개를 키울 자격이 없습니다. 뭐 말로는 온갖 진돗개 전문가처럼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실제 보면은 케이지 안에 가둬 놓고 산책 한번 안 시켜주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래 입으로는 온갖 이야기들을 다 하죠. 저는 그런 분들을 보면은 화가 납니다. 이야기가 잠시 또 다른 쪽으로 빠졌네요. 진드기 이야기하다가 말았는데, 그래서 진드기는 단순한 해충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개와 사람한테 치명적인 질병을 옮기는 이런 매개체들이거든요. 대표적인 질병으로 바베시아증, 그리고 라임병이나 아나플라마이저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질병들은 초기에 발견하지 못하면은 죽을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치명적인 질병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뭐 진드기를 잡아준다고 하는데, 이중모를 가진 진돗개와 같은 견종은 털 속에, 그것도 털 저 뿌리 있는 쪽에 숨어 있기 때문에 진드기를 찾기가 굉장히 번거롭고 어렵습니다. 표면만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속털 깊숙이 숨어 가지고 며칠씩 피를 빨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반려인들은 풀이 나는 여름이 오면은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달 등에 바르는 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번 바르면은 한 달 정도 그 효과가 유지되고 진드기 접근을 막아주는데, 대표적인 제품으로 프론트라인, 또 스펙트라, 브라벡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먹는 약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비용적으로 또 상당히 비쌉니다. 먹는 약이 편하긴 한데 이게 문제가 간 기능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개들이나 노령견한테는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작년까지는 스프레이형 진드기 기피제를 산책 전후로 꼼꼼히 뿌려줬습니다. 하지만은 이게 뿌릴 때마다 개들이 냄새를 불편해하고 또 매번 너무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올해부터는 등 쪽에 바르는 약으로 바꿨습니다.
이것도 비용은 만만치 않습니다. 일 회분에 한 사만 원 이상 하니까 여름 한 해만 해도 저 같은 경우에 네 마리씩 바르려면은 상당한 지출이 생기죠. 그리고 여름에는 한 달에 한 번씩 꼭 심장사상충약을 먹여야 됩니다. 진드기 약하고 심장사상충약을 요즘에는 한 번에 커버하는 그런 통합 제품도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통합적으로 사용하는 약들은 역시나 간이나 신장에 무리가 많이 가니까 신중하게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드기 없다. 합격. 그리고 민간요법으로 사과식초나 또 허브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역시도 예방 효과가 한계가 있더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우리 담이 예쁘다. 우리 담이 내일 데이트 잡혀 있는데, 응? 예쁜 남자친구하고 내일 데이트 잡혀 있는데 데이트 잘해라. 한번 보자. 아이고, 예쁘라. 우리 담이 예쁘다. 담이가 내일 태어나서 처음으로 남자친구를 만나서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단순한 데이트가 아니라 담이의 처음 사랑이자 생명을 잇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는 그런 만남입니다. 내일 담이가 만날 남자친구는 아주 인물 좋은 듬직한 친구입니다. 품성도 괜찮고, 하지만 뭐 사랑이라는 것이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담이가 그 남자친구를 마음으로 잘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조심스럽게 또 한 생명의 연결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진돗개의 성품과 기질이 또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이 세상에 또 그런 진돗개가 태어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담이, 담아, 내일 잘해라. <laughs> 저한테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하면은 어디 사느냐, 나이가 몇이냐, 뭐 어떻게 생활을 하느냐, 그리고 개는 얼마에 파느냐, 온갖 것을 무슨 취조하듯이 물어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개를 좋아하는 이유는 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묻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마음을 다해서 자신을 대해주는지만 늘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가 좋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들은 죽을 때까지 그 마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다마, 어, 이거 먹고, 아, 이거 진드기 같은데, 진드기네. 에헤이, 진드기 한 마리 붙었네. 여기는 먹고, 이것도 진드기 아이가? 보자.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괜찮다. 진드기가 한 마리 붙었네. 다른 데도 한번 보자. 다른 데는 괜찮네. 괜찮다. 진드기 조심해야 됩니다. 에헤이, 진드기 떼냈던 자리에 지금 피가 나네. 큰일 날 뻔했다. 제 주위에 개를 좋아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런데 개를 좋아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 이런 생각을 저는 혼자 있을 때 많이 해봅니다. 그저 밥을 주고 같이 시간을 내서 놀아주고 산책도 시켜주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개를 좋아한다는 것은 하루의 시작과 끝을 나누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를 좋아한다는 것은 그 어떤 조건도 계산도 없이 그저 나를 위해서 꼬리를 흔들어주고 내한테 보내는 그 눈빛 하나를 지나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때로는 정말 몸이 피곤하고 귀찮고 할 때도, 또 비가 오는 날에도 산책을 나가주고 젖은 몸으로 나한테 안겨오는 것을 기꺼이 받아주고, 제일 중요한 것은 나보다도 훨씬 짧은 그들의 삶에 따뜻한 동반자가 되어주는 것이 개를 좋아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지 않고 나한테 기준을 맞출 때 자꾸 좋은 혈통, 또 좋은 외형을 가진 그런 개들을 늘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호수가 잔잔하니 참 좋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습니다. 아주 느리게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좋습니다. 저도 다미도 그저 이렇게 바라봅니다. 말이 없어도 우리는 이렇게 통하고 아무 말 없이 이렇게 서로를 나눕니다. 오늘도 이곳에 따뜻한 마음이 도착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메리 엄마께서 아이패드 새 것을 한 대 보내주셨습니다. 전기도 부족하고 티비도 또 그 흔한 컴퓨터도 없는 이곳에서 아이패드는 영상 작업과 기록 그리고 여러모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담아, 더운데 물 좀 먹고 가자. 먹어라. 먹어. 옳지. 또 김선주 선생님께서 오만 원, 김영도 선생님께서 삼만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이곳 산속생활에서 여러분의 응원은 단순한 금액을 떠나서 저한테 매일을 지탱하는 큰 힘이 됩니다. 이런 응원이 있기에 오늘도 진심을 담아서 개들과 함께하는 이런 삶을 나눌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목 좀 축였나? 이제 가자, 담아. 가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진돗개가 얼마나 충성스럽고 주인을 신뢰하는 개인지, 또 개들이 땅을 파서 더위를 식히는 모습과 온 산에 울려 퍼지는 뻐꾸기 소리와 그리고 조용한 호수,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평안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풍류야초였습니다.